할렐루야. 자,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아이고, 할렐루야. 오늘 또, 또 시연이 또 하선이 솔로 하는데 차분한 그 목소리가 너무 좋네요. 할렐루야. 차분한 목소리 너무 좋죠. 하, 어, 신우도 했어? 아, 오늘은 둘밖에 기억이 안 나. 네, 둘밖에 기억이 안 나. 음. 어, 목사님, 목사님만큼은 아니지만 뭐 그래도 좋았어요. 어, 오늘 또 반가운 얼굴이 또 보이네. 어, 준혁이, 준혁이, 어, 준혁이 할렐루야. 준혁이, 준혁이 할렐루야. 준서, 준서 할렐루야. 진서, 진서 할렐루야. 준서, 진서, 진서 뭐 이름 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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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나 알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지, 지훈이, 지훈이 반가워. 마, 맞지? 지훈이? 어, 지훈이 맞지? 아, 날 긴장하게 만들지 마세요. 지훈이, 아, 너무 반갑습니다. 매주 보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매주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지난주에 불의한 청지기에서 나눠 청지기에 대해서 나눴는데 기억하십니까? 불의한 청지기 좀 난해하고 어려운 말씀이라 목사님이 잘 풀어줬잖아. 그치? 잘 기억하지? 그러면은 그래. 예수님께서 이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셨는데 무엇을 칭찬하셨습니까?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에 대해서 칭찬하셨더라는 것이죠. 지금 사는 집에서 내쫓겨질 수밖에 없는 걸 알고 이 청지기가 어떻게 합니까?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디스카운트 해줘. 백만 원 빌렸어? 아, 칠십만 원이라고 써. 오십만 원 빌렸어? 삼십만 원이라고 써. 이거 잘한 짓이다, 안 잘한 짓이다. 이거 방법은 좀 틀렸지만 이 사람들을 자신의 미래를 책임져 줄 사람으로 확보해 놓은 지혜가 있다는 거죠. 이건 비유였습니다. 비유. 정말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셨던 메시지는 뭐냐? 준비하라는 거죠. 준비하라는 거죠. 무엇을 준비하냐? 미래를 준비하라는 것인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마지막 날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 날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 나라가 약속된, 미래가 보장된 예수 믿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다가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한 사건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 이 재물에 대한 이야기를 목사님 좀 나누, 나누고자 해. 자, 이렇게 하면 재물, 재물, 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해. 자, 지난주에, 지난주 화요일에 목사님이 참 어이없는 기, 일을 겪게 되었어요. 화요일 날 어떤 일을 겪었나요? 지난주 화요일에 여행 중인 러시아 사람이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여행 중인 러시아 사람이 교회 방문하는 거는 뭐 그렇게 일반적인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티켓을 구해야 되는데 사정이 있어서 이 교회의 도움을 좀 요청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좀 도와달라고. 이분이 이 영어를 영어를 사용하시긴 한데 러시아식 영어여서 목사님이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원래 잘 알아듣는데 잘 알아듣지 못했어요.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목사님이 알아듣는 몇 가지 단어가 있었어요. 뭐냐면은 이 교회 당신이 성직 아니 이 교회 성직자가 있습니까? 라는 단어를 알아, 알아듣고 제가 뭐라고 자신 있게 했습니까? 아, I am priest. 어? 내가 성직자다. 내가 목사다. I am priest. 맞죠? 부장님 맞나요? <laughs> 맞아요. 아, 퍼펙트, 퍼펙트. 내가 목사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죠. 그러자 이 러시아 사람이 저를 위아래로 훑고 나서는 뭐라고 하냐면 no no no, 아니야 아니야, don't joking, don't joking, 농담하지 마. You are school boy, school boy. 여러분 처음 들어봅니다. School boy. Student도 아니고 school boy. Student는 그래도 좀 대학생까지 아니니? School boy는 좀 내가 알기로는 중고등학생 정도로 알고 있는데 school boy. 아무튼 어이없는 어이없는 어, 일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보여도 내가 이제 부목사인데 중학생이라니, 중학생. 아내한테 일렀어요. 야, 내가, 내가 중학생이란다. 내가 아무리 그래도 내가 중학생이란다. 그랬더니 아무래도 머리를 도상은 전도사님처럼 이 대 팔로 가르면 좀 그래도 student까지는 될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백만 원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이백만 원. 티켓 값으로 이백만 원 필요하신다고 했는데 제가 이만 원 드렸습니다. Student까지만 했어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school boy라는 <laughs> 말 듣고 이만 원 드렸습니다. 아무튼 돈, 여러분 돈입니다. 돈. 예수님께서 또 이런 비유를 들어주셨는데 오늘 본문 십삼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도 비유인데요. 한 주인이, 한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주인을, 한 주인과 소통하고 한 주인의 명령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집 주인 하인, 집 하인입니다. 이것도 예수님의 비유인데 우리가 하인이라고 할 때, 여러분 들어보세요. 우리가 하인이라고 할 때 주인, 두 주인은 누가 될까? 하나는 하나님이잖아. 또 다른 하나는 누가 될까요? 예수님이 비유로 이 성경 말고도 들고 있는 부분인데 또 다른 하나는 돈입니다. 돈. 세상의 많은 것 중에 예수님께서 이 돈을 주인으로 비유 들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돈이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돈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대단하기 때문이죠. 공감하십니까?
좀 들어봐요. 여러분, 돈이 좋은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돈 좋은 거예요. 유용한 겁니다. 편한 겁니다. 정말입니다. 미국에는 이런 속담이 있죠. 돈은 모든 문을 연다. 그러니까 돈이면 다 된다. 뭐 이런 이야기 속담이 있는데, 이 사상을 뭐라고 하냐면 황금 만능주의 사상이라고도 하고 맘몬주의라고도 합니다. 맘몬주의. 돈이면 다 된다. 그렇죠? 여러분, 돈이면 다 되는 것 같죠? 웬만큼은 다 되는 것 같아요. 웬만큼. 여러분, 잘 찾아보세요. 비슷한 거지만 목사님이 들어주는 키워드에는 하나는 가짜가 있고 하나는 진짜가 있습니다. 일 번, 쾌락과 기쁨. 뭐가 진짜입니까? 아, 헷갈려요. 쾌락과 기쁨. 두 번째, 편안과 평안. 뭐가 진짜입니까? 평안. 기쁨이 진짜고 평안이 진짜죠. 여러분, 돈으로는 쾌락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쁨을 사진 못합니다. 돈으로는 편안함을 살 수 있습니다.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평안은 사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걸 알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돈은 좋은 거지만 진짜 더 좋은 것들이 있다. 이야기할게. 이 세상은 마치 지진은, 지진이 나버린 이마트 같습니다. 따라합시다. 지진난 이마트. 지진난 이마트. 제목을 그렇게 잡으려고 하다가 좀 용기가 없었어. 지진난 이마트. 조회수가 너무 높을 것 같아서. 지진난 이마트. 여러분, 이마트에 지진 나면 어떻게 될까? 물건 쓰러지고 난잡하고 어지러울 거죠. 사람들 단숨에 밖으로 나갈 거예요. 가격표도 떨어지게 됩니다. 가격표도, 이마트에 있는 가격표도 떨어지게 될 텐데. 여러분, 목사님 말하는 것도 비유입니다. 진짜 이마트에 지진 나지 않았습니다. 이마트에 만약에 지진이 났어. 그래서 가격표도 뛰어 떨어지고 물건도 뒤죽박죽이야. 이때 사탄이 하는 게 뭐냐? 얼른 가격표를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지진난 이마트 같다라는 말을 잘 기억해 보세요. 더 비싼 것에, 더 비싼 물건에 값싼 가격표를 올려놓고 더 값싼 것에 값비싼, 그러니까 뒤죽박죽 가격표를 올려놓는 거죠. 그래서 가치 있는 것을 바꾸어 놓아버렸습니다. 그중 사탄이 바꿔버린 가치가 바로 돈이라는 항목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돈에 굉장히 많은 가치를 부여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돈을 가장 귀한 것으로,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도록 교육받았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하는 게 무엇입니까? 뭐가 진짜 더 가치 있고 덜 가치 있는 건지를 헷갈리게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대로 바뀔 수 있는 진리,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정말 그런 줄 압니다. 백 원짜리가 백만 원짜리인 줄로 아는 세상입니다. 정말 그 가치가 가장 좋은 건 줄로 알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다가 아니다, 이게 다가 아니라 더 가치가 있는 거야 라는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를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정승재라는 수학 강사님을 아십니까? 정승재? 막 이렇게 열강하시는 분이 있잖아. 요즘 뭐 요리도 막 강의하시는 것 같은데, 어, 그렇죠? 너무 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좀 보니까 그리스도인은 아닌 것 같아요. 말씀하는 거 보면 이 그리스도인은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인간이 고민하면서 깨닫게 되는 그 지점들, 이 철학적인 사고를 가지고 어떤 현상에 대해서 면밀하게 분석하고 뭐 그런 일, 이치를 밝혀내는 그런 일들을 좀 이야기들, 멘트를 하는 거 보면은 아, 동기부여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정승재 수학 강사님 아십니까? 다들 문과인가? 그 이런, 이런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몇만 명의 수학 강사, 수강생들이 나에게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받아요. 아, 좀 이렇게 성대모사 못하겠다. 왜, 왜, 뭐, 뭐 그래요. 그런데 수험생들을 많이 상대해 보니까 수험생들의 꿈이 뭔지를 아니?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많은 수험생들이 이 정승재 선생님에게 말씀해 주셨던 부분 뭐냐면, 꿈이 뭐냐 물어봤을 때 이렇게 대답한다고 합니다. 연봉 십억이요. 연봉 십억이요. 꿈을 크게 가지십시오. 연봉 십억이요. 여러분, 연봉 십억이요. 아, 이 이야기를 듣고 뭐 다른 이야기 하셨지만 목사님은 이 포인트에서 좀 꺼내온 부분이 뭐냐면, 얼마 주는지에 따라 나의 비전이 결정되고 얼마 주는지에 따라 꿈이 결정되는 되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이 여러분 아니라고 해도 뭐 지표가 말씀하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이 돈에 대한 가치가 우리에게 이미 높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여러분, 뭐가 가치가 있는지 잘 알아야 됩니다. 뭐가 비싼 건지 더 잘 알아야 됩니다. 목사님은 생각날 때마다 하나님께 이 회개하는 시절이 있어. 어느 시절일까요? 바로 군인이었던 시절입니다. 군인. 민기쌤 잘 들어. 민기쌤 잘 들어. 놓쳐, 놓치게 되는 가치들이 있다.
무튼 무튼 여러분, 군인에게 뭐가 제일 가치가 있을까요? 하규쌤, 군인에게 제일 가치가 있는 게 뭐예요? 휴가입니다, 여러분. 휴가. 군인에게는 돈보다 가치 있는 게 바깥 세상에 잠깐 나갔다 오는 거. 여러분, 그거 휴가 너무 귀한 겁니다, 여러분. 어? 정말 귀한 거. 민기쌤 잘 들어. 군대 안에서 휴가는 돈과도 바꾸지 못하는 최고의 가치입니다. 목사님은 군대에서 휴가를 따기 위해 모든 공모전에 참여하고 일 등을 두 번이나 하고 특급전사도 받고 만발사수도 하고 모병, 모범병사도 하고 분대장도 해서 휴가를 백 일 이상을 나가가지고, 박수 칠 거 아닙니다. 부끄러운 겁니다. 위에서 조사가 나왔어. 김종명, 김종명 병장 이 휴가가 맞는 건지 너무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그만 잊으세요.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휴가가 목사님한테 굉장한 가치였기 때문에 그래서 휴가를 부대에서 많이 갔죠. 그런데 어느 날 목사님에게 이런 질문이 생긴 거예요. 아무리 이제 이 군인의 신분이라지만 휴가가 가장 가치 있는 부분이라지만 나에게 제일 중요한 게, 아, 놓치고 있었구나. 군 시절도 내 삶인데 군 시절을 휴가 보고 달려갔구나. 이 가치를 붙들고 이 년을 버텼구나. 이런 시간을 회개하게 됐습니다. 민기쌤. 여러분, 사탄이 심어주는 게 이런 거예요. 가치를 없애는 게 아니라 가격표를 바꿔주는 거예요. 아, 그것도 가, 가치 있지. 근데 이게 조금 더 가치 있어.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무엇입니까? 사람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도 가치 있고 돈도 가치 있고 둘을 주인으로 섬길 수 없다는 것인데 여러분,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닙니다. 나는 돈이 아니라 하나님만 내 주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믿고 해도 여러분 어디서 드러납니까? 정말 돈과 하나님을 선택해야 되는 그 순간이 찾아오면 여러분들의 가치관은 여실히 드러나게 되어 있을 것입니다. 오렌지를 꽉 짜면 무슨 즙이 나옵니까? 오렌지즙이 나오죠. 사과즙이 나오지 않습니다. 품고 있는 거 나옵니다. 여러분, 품고 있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사랑, 상황이라는 곳에 몰아놓고 꽉 짜여지는 것 같은 시간을 보내게 될 때 내가 정말 의지하고 있는 분이 누구인지, 나에게 무엇이 나오는지 보면 내가 누구를 주인으로 삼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아직 돈이 그렇게 가치 있는 부분인지는 잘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좀 더 소중히 생각하고 나에게 가치 있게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여행입니까? 친구들과의 시간입니까? 무엇이든 될 수 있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겁니다. 두 개 다 요청한 대로 따라갈 수 없다는 거죠. 청소년교회 여러분 새겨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은 여러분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을 주인으로 삼는다라는 것은 불안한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선한 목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믿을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쾌락이 아니라 기쁨을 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편안함이 아니라 평안을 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십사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 시작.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여러분, 바리새인 직업이 뭐죠? 목사님과도 같은 사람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인데 이 성경의 저자가 뭐라고 이 바리새인들을 평가했냐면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잖아. 바리새인들, 바리새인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어. 하나님은 하나님, 돈은 돈이야. 두 주인 섬길 수 없어 라고 말하는데 바리새인들이 이 가르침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듣고 비웃거늘. 듣고 비웃거늘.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가치 없게 생각한 게 아닙니다. 뭐냐면 돈을 포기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 가치를 포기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신앙인들이 자주 빠지는 함정인데요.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을 자신의 입맛대로 자신이 해석하고 이리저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하고 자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했어요. 근데 바리새인들은 비웃습니다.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은 어떤 메시지냐면 하나님도 섬길 수 있고 돈도 누릴 수 있다라는 뉘앙스입니다. 여러분, 당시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돈을 포기할 수 없으니 돈과 하나님을 같이 섬기고자 했습니다. 돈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내가 하나님을 잘 섬겼으니, 내가 제사장의 일을 잘 감당했으니 이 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다. 그러니 누릴 수 있는 것이다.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건 맞죠. 그런데 이 하나님 안에 있는 게 밖으로 튀어나와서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설 수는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돈은 중요한 게 맞, 맞습니다. 편안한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내 안에서 튀어나와서 하나님과 같은 주인의 자리에는 섬길 수 없다라는 것, 이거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가르치시는 목사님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목사님 그런 말씀을 예전에 들어봤어. 예수 믿고 삼 년 안에 부자 못 되면 예수님 잘못 믿은 겁니다. 뭐 이것만 누가 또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올릴 사람 없겠지? 예수님 믿고 삼 년 안에 부자 못 되면 여러분 예수 잘못 믿은 겁니다 라고 설교하는 이 설교를 목사님이 들은 적이 있어요. 예수 믿으면 꼭 돈 많이 벌어야 된다는 생각은 예수님 자체보다 예수님이 주는 선물에 더 가치를 두게 만드는 메시지입니다. 아빠가 가끔 문을 열고 퇴근길에 치킨을 들고 오실 때가 있습니까, 여러분? <laughs> 아빠가 치킨 안 사줘? 엄마가 들고 올 때 있습니까, 여러분? <laughs> 엄마도 안 사줘? 굽네는 어때? 튀긴 거 말고 굽네는 어때? 알겠어요? 그런데 아빠보다 엄마보다 엄마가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아빠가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아빠 얼굴 안 보고, 하선이 아빠 얼굴 안 보고 아빠 손에 들고 있는 치킨을 더 좋아하면 아빠 기분 어떨까? 이게 내가 어린이 교회 설교 때 썼던 거거든. 서운하지. 서운하지. 하나님 그거 서운하지. 사랑하는 청소년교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손에 들려있는 돈보다 치킨보다 하나님 자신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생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예배 가운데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시기 바래. 어느 종교도 신과의 교제를 강조하는 종교는 없습니다. 정성을 들이고 감동을 시키면 내가 원하는 돈을 받아내는 것이 종교인데, 내가 원하는 가치를 받아내는 것이 종교인데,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기독교가 강조하는 부분은 돈이 더 가치 있다 이 부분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 이 예배 가운데 누려지는 하나님과의 만남이 가장 가치 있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뭐가 진짜고 가짜인지 분명히 알아가시는 우리 청소년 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중에 학생이 이런 묵상을 올려줬어요. 여러분 묵상하고 있습니까? 묵상하고 있습니까? 마음속으로 대답하고 있어요. 하나님, 족보를 보고 있죠, 여러분. 엄청 골치 아프죠? 아, 맞아. 족보에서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끄집어낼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 끄집어내는 사람이 있더라고. 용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캐치해내고 끄집어내서 목사님의 그냥 감동 이빠이 됐어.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은 우리가 들어보지 못한 생소한 이름까지도 기록하고 아끼셨다. 하나님은 우리가 큰 업적을 이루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않으신다. 이거를 캐치해낸 거야. 큰 업적을 이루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않으신다. 내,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가장 기뻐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을 캐치해낼 수 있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에는 이미 가격표가 여러 개가 바뀌어버려서 하나님도 말씀하셔. 이 세상은 그런 풍조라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해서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었을 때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인지 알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라는 그 사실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